아, 핀하.
안녕. 배그 잘하는 꽃핀 누나.
엘랑 알랑.
뭐라고요? 배그 잘해요, 꽃핀님?
응?
네? 아, 저 잘하죠.
핵 잘하지.
아, 템템님.
나 꽃핀 누나만큼 배그 잘하는 사람 들어본 적이 없어.
대박.
내가 본 꽃핀은 다른 사람인가 보네.
<laughs> 왜요? 네.
어디 갈까요?
저 죄송한데 저 아직 로딩 중이에요.
어디 가죠?
아, 너는 컴 좀 사, 좀.
죄송한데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제가
헐, 대박.
아, 돈 그렇게 써, 긁어
<laughs>
편이라서요.
모으면서 어디다 쓰냐, 돈 진짜.
아니 이게 컴 탓이 아니고 어, 저 떴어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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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전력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.
오케이 갑시다. 쌉고수지 그냥.
탬탬버린 어제 연습하고서 기고만장 하던다면 본다, 진짜. 얼마나 잘해졌나.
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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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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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모!
왜 그래, 왜 그래?
차모!
핀님 대금 뜨실 건가요?
차모
어디, 어디? 일
그리고 님 대사가 길면
죽었어!
층, 일 층?
게임 화면에 잘리고 있어요.
어, 레트!
어, 네. 바로
뭐야, 코렛트님 왜 죽었어?
레트!
앞에요.
어디야?
이, 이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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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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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위, 위, 위.
옥상 컷, 옥상 컷, 옥상 컷. 위에 잡아.
꽃핀 말아주고 살려, 살려.
어, 어, 레트님 뒤에 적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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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<laughs> 뒤에 적 있어.
아니, 잡아!
레트, 레트님, 레트님, 이 사람이 비벼요.
<laughs> 잡으라고. 아니.
<laughs> 차무짱 어디 갔어?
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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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야, 여기, 여기 사이가, 사이가, 사이가. 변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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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태. 조심, 조심.
필! 어, 어,
오, 나이스.
나이스.
오.
어.
여기 하나 더 있어.
변태가 또, 또 있어, 또 있어.
하나 더 있음? 또 있음, 또 있음.
조심해, 조심해. 파밍 하지 말고 더 있다고.
아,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.
이게 안 아니었어?
레토꼬, 레토꼬.
파밍하고 있네.
아, 뭐야?
뭐 하는 거야? <laughs>
아니, 왜 위치 브리핑 안 함?
오케이. 오케이. 아, 우리 코레트님은 그래도 사람이야. 킬뎃 일 점 영 있어. 우리 템템님도 확인해봐야지.
따라라라.
이거 질 수 없지.
어, 템, 템, 템템님, 오케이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확인하자마자 넘어가는데.
<laughs>
어, 꽃핀 누나는 언제 한 거야, 마지막에?
만져, 몰라? 마지막에 한 달 전?
없어, 기록이 없어.
한 달.
핵이야?
아니, 원래
마장자랑.
제가 블루님이랑 꽃핀님도 다 지켜드리는 걸로.
어, 대박. 그럼 나
아, 오케이.
오케이.
차문장 옆에 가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그래, 저 템, 템님
블루님,
네네.
옆에 지금 네 명 같이 날고 있는데 <laughs> 괜찮아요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템, 템템버린식 화법에 속으면 안 돼요.
쉴드 오케이.
저 지켜준다는 게
네.
네네.
배신 맞고 죽어주겠다는 거거든요.
아, 아, 본인이 프렌드 쉴드를
아.
오케이, 오케이.
해주겠다.
저쪽으로 도망가야겠다.
내가 먹은 총이 뭔지.
도망가지 말고 싸울 생각을 해야지. 탬탬버린 넌 진짜.
<laughs> 먼저 도망가 있잖아, 지금.
아, 네?
내로남불 오지네, 뭐지?
엄.
어. 템템님이 나 지켜준다 했으니까 템템님한테 가야겠다.
와.
네? 아, 근데 지켜주려면 조건이 있는데 엠포
어디 있는데?
아까 너희 집.
풀파츠랑 <laughs> 삼 렙 가방이랑 삼조끼가 있어야 되거든요?
<laughs> 풀 세팅.
아.
<laughs>
<laughs>
네.
그러면은 날 도와줄 수 있는 인원이 없네.
음.
블루님 그냥 지금 마음속에 생각하고 계신 거 다 말해도 돼요.
음.
아.
맞아요. 괜찮아요.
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하겠어요.
네? <laughs> 간접적으로
<laughs>
<laughs>
욕했는데 지금? <laughs> 어? 쏨, 쏨, 쏨.
오, 쏜다, 쏜다, 쏜다.
어. 아, 옆에 왼쪽에.
오, 옆에, 옆에. 어, 저기, 저기, 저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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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야.
꽃핀아 위에도 있어.
위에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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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도. 아, 예.
누나 지켜준다.
가고 있는데
음.
아.
아, 잠깐만, 나.
<laughs>
그죠? 잠깐만.
다 어디 간 거야?
레토코니.
<laughs> 아, 이거 미라마 손풀킹이잖아요?
어, 저기 있다.
저기다!
왼쪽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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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
아, 밥 먹고
왼쪽 왼쪽.
왼쪽.
있잖아! 밥 먹고 있잖아!
아니, 왼쪽, 저기 정면에 있잖아.
시체 시체 위에 시체 위에 시체 위에.
정면에 있잖아. 정면에. 아!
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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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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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
야, 잠깐만.
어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.
아, 잠깐만.
어 어 어.
잘못 봤죠?
아, 제가
이거 렉이에요. 핑인가?
와, 대박.
핑 핑인가?
뭐지?
어 뭐야.
세 명.
이게 뭐야.
와, 탈출했다.
아, 잠시만요.
<laughs> 와.
어이 큰일인데.
와.
어 나 믿었는데.
와, 대박.
이 치킨 썩 가능, 진짜.
이거를 이걸 모두가 봐버렸어.
어이 어떡해.
심지어 모두가
어, 아니야.
이걸 별 거의 몇천 명이 봐버렸어 이거.
모두가 봐버렸어. <laughs> 이 모든 걸.
<laughs>
어이 어떡해.
아니야.
네.
아, 근데 솔직히 이 정도는 아니잖아, 탬탬버린 우리가.
맞아. 그러니까 저희 이 정도 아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손 풀리고 있으니까.
블루님, 그- 그냥 블루님 편하게 하세요. 이번 판 그냥
네, 부담감
아, 안 편해요.
저희 둘이 알아서 할 테니까.
가지지 마세요.
하나도 안 편해요 지금.
어.
너무 힘들어요 벌써.
아예. <laughs>
<laughs> 선언.
그래서 정신적인 정신적인 타격이 좀 심해요. 세 명을 내가 팀 킬한 다음에 솔코드를 하면 어떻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?
아, 맞아요. 유튜브 갖고 <laughs> 네?
뭐야, 나 마이크 안 껐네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.
실화예요?
아니, 아, 죄송합니다. 내가 마이크를 안 껐는지 몰랐어요.
응.
에이. 네?
나
버스기사 출발합니다. 부릉부릉. 차무 차무.
부릉부릉.
와서 제가 친구 하나 잡아가지고 많이 화났을 거예요.
빵빵.
그거 신경 쓰시고요. 아, 둘 잡았구나.
네.
여기 엠포 두 자루.
<laughs> 아, 아, 괜찮아요.
어, 어, 정말 괜찮은 거죠,
여기
괜찮아요. 아, 괜찮습니다.
기자님?
흔한 일이에요.
어, 내가 먹었어야 되네.
총알은 없어요.
왜죠?
<laughs>
<laughs>
고소합니다.
상가방 버렸다고 내가?
저 고소합니다.
아,
어.
사람 들어왔다, 사람 들어왔다.
어, 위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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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
네? 어디 어디?
Come here, come here.
아무것도 없는데? 내, 내 것도 없는데
총은 있을 거 아니야.
어디야?
괜찮겠지?
아, 레드 도트 필요 없어. 레드 도트은 마음으로 에임을 두고 쏘는 거야.
없는데.
빨리 와요.
내 이럴까봐.
제가
아니, 갑바 찾지 말고 오라고.
<laughs>
아,
<laughs> 아니, 템템님 파밍하지 말고 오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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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다.
<laughs>
<laughs> 어, 은근슬쩍
빨리 빨리 오라고. 아, 늦었네.
달린다, 달린다.
먹었는데.
뭐 하는 거야 다들.
그러지 말까요? 아,
오,
어.
뒤에 있어요, 뒤에 있어요, 뒤에 있어요.
로로로로로로로로로.
아, 저기 저기 저 저 저 저 뒤 뒤 뒤 꽃피는 뒤.
참모, 참모, 뒤가 어디야?
그 저 두 뒤 뒤 어, 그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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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문
어디, 어디?
뒤가 어디야?
그문. Nice nice
내가 죽였어! 내가 죽였어! 나이스!
좋아.
nice. 빨리 죽이고, 빨리 죽이고 와.
나이스.
보셨죠?
응.
보셨죠? 저 잘하는 거?
아, 나이스.
제 옆에.
네, 손 풀렸습니다.
그
예.
어,
대박.
코레트는 옆에 있대.
나가요. 갑니다, 가요.
예!
두 명 딱 가네.
어!
마무리.
오, 오,
어?
<laughs>
오, 잘하는데.
오.
봐봐, 관리하면 잘한다니까?
괜찮아. 오. 어, 이번 판, 어, 다들 잘하는데?
잘하는데, 잘하는데.
이거 뭐야?
잘하는데?
어메이징.
네.
저 마을에 있어, 저 마을.
아.
자, 여기 보이죠?
저 다섯 개 있어요. 저 드링크.
자, 여기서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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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!
어!
내려, 내려!
어, 어딨어, 어디?
내려, 내려.
내려. 꽃핀 누나 좀 기다려.
아!
내, 내려서 죽었어.
아니, 내려서 죽으면 어떡해. 숨어야지. <laughs> 아니.
아! 아! 나도 죽어! 나도 죽어!
아니, 어디
<laughs>
<laughs> 네,
있는 거야, 여기?
엄폐물 쪽에 다 세워졌더니 다 죽어버리면 어떡해.
네, 네, 네.
아, 카구팔 맞았다.
와.
와.
아, 잘 쏘네, 쟤.
저 친구 잘 쏘네. 뭐지?
다 각을 넓히려고. 아, 이거, 아, 내 스쿼드식대로 하면 안 되는구나.
<laughs> 본인의 스쿼드.
아,
어리둥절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저 나무에 숨으세요.
그렇네. 생각해보니까 여기 하나 놔두고 저기 냅두고 내 위로 가서 돌아가지고 치려고 했던 전략이었지만, 아, 낙엽인 줄 알았어.
저희는
차에서 보급이 하나씩 떨어짐.
네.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?
음.
제대로 알려주셔야 돼요.
어렵네.
뭐 숨더라도 이 나무의 뒤에 숨으세요. 이 언덕 아래에 숨으세요.
아,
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대로 찝어주지 않으면 모릅니다.
네.
섬세하게.
네.
눈높이 교육을 하셔야죠, 선생님.
아, 제가 배그를 하는 거지 스타크래프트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.
선생님,
홀드를 왜 박아요 거기에. 알아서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보자.
이거를
사람이 있나?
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어떻게 해야 될까?
그렇게 많다고요?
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명. 열세 명 있어요.
거짓말이죠?
더 있을 건데 기절이야, 기절. 따로 거기 내려, 시끄러워 그거.
아.
<laughs>
<laughs>
아, 그래. 어떻게든 어떻게든 나아가야지 얘들아. 아무리 역겨운 여정인데.
역겨운 여정이요? <laughs> 힘겨운 게 아니라 역겨운
역겨운
아, 역겨운 여정.
여정이에요?
힘겹다니. 힘겨운 걸로는 표현이 안 되지 이거는.
뭐지?
이제, 이제 됐죠? 이제 됐죠?
<laughs> 너무한.
나
예.
방제는 버스 기사인데 이거는 아주 편하게 탑승 중인뎁쇼.
뭐 게임 키느라고? 귀여워.
어?
살려줘. <laughs>
아니 진짜
왜 죽었어, 꽃핀?
살려, 살려줘.
왜 저러는 거야 진짜.
아, 아이, 블루님, 꽃핀님 배그 잘한다면서요.
살려. <laughs> 총을 잘 쏘는
<laughs>
그거 이 년 전까진 잘했, 일 년 전까진 잘했는데.
거랑 운전, 운전이랑 다름. <laughs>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!
어?
죽어버려라!
어! 어!
아이, 뭐야?
어! 어! 에, 에.
꽃핀이, 꽃핀부터, 꽃핀부터, 꽃핀부터.
다 죽자!
목소리부터 뭐해? 아이씨.
전원 처치.
안 돼, 선생님! 저희 포기하지 말아주세요.
<laughs>
폭발했네.
내 생각에는 답이 없어.
안
아니야.
<laughs>
돼.